안녕하십니까, 관계법규 이재욱입니다. 이번 시간 건축법의 99페이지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가리 부분 보시게 되면 특별건축구역 찾으셨죠? 지금 저희가 함께 보시는 게 건축법과 관련된 건축 제한에 관한 사항을 살펴보고 계십니다. 여기 건축 제한과 관련되어서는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해 보셨던 도로에 관한 규제와 대지에 관한 규제, 그리고 건축물에 관한 규제를 각각 다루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건축 제한과 관련되어 특별히 건축물과 관련된 각종 규제를 대폭 완화시켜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한 완화에 관한 사항으로 지난 시간에 공개 공지에 관한 사항을 함께 보셨습니다. 그와 똑같은 규제 완화 효과를 가지는 것으로 특별 건축구역 제도를 함께 살펴보시는데, 여기 특별건축구역은 우리 주변에 초고층 건축물이 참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물산에서는 세계 최고 높이의 빌딩을 두바이에 건설한 적이 있는데요. 그처럼 해외 각국에서 초고층 건축물을 많이 필요로 하게 되면 우리가 그와 관련된 기술을 축적했을 때 해외 각국에 수출할 수 있겠죠. 그러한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각종 규제를 대폭 완화시켜주는 제도가 특별건축구역 제도가 됩니다. 여기 특별건축구역과 관련되어서는 16회 시험에 출제한 바 있고, 최근 12회 시험과 13회 시험에서도 각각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출제한 특별건축구역과 관련되어서는 이 단어 자체를 적으라고 15회 때 한번 출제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상 이야기하게 되는 3세판은 다 나왔는데요. 그러한 초고층 건축물을 쉽게 만들 수 있도록 지정한 장소를 특별건축구역이라 표현하게 되는데, 이러한 특별건축구역은 해외 각국의 기술력을 수출하기 위해 국가 전반에 걸친 큰 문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특별건축구역은 현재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하게 되고, 그러한 지정 대상으로서는 각종 개발 사업이 예정된 곳이라고 하면 특별건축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99페이지에는 특별건축구역과 관련된 니은 지정 대상을 각각 서술하게 되는데, 이와 관련된 사항들은 따로 읽어보는 거 아닙니다. 대신 우리가 법규와 관련된 기본적인 사항들을 공부하시다 보면 무엇이 개발 용도인지, 무엇이 보전, 비개발 용도인지를 각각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 용도의 토지에 대해서는 특별건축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다. 그런 개념만 잡아놓습니다. 그리고 100페이지에는 디귿 배제 대상, 특별건축구역으로 지정할 수 없는 곳, 지정해서는 안 되는 곳. 그런데 이와 관련된 사항들을 12회 시험과 13회 시험 때 두 번 시험에 출제한 적이 있고요. 그리고 15회 시험 때는 특별건축구역의 개념을 설명하면서 특별건축구역을 적으라고 기입형 문제를 출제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배제 대상과 관련되어 살펴보시면 다음 하나에 해당되는 지역, 구역에 대해서는 특별건축구역을 지정할 수 없다. 1. 개발제한구역, 2. 자연공원, 3. 접도구역, 4. 보전산지, 5. 군사기지 등입니다. 그런데 개발제한구역이라 하면 개발행위가 가능, 불가능, 개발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불가능하죠. 그래서 흔히 그린벨트라 불리는 개발제한구역은 비개발 용도이기 때문에 특별건축구역으로 지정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자연공원이라고 하면 국립공원에 해당되기 때문에 비개발 용도이겠죠. 그리고 접도구역. 여기 접도구역은 말 그대로 도로에 접해 있는 땅을 접도구역이라 표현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도로는 도시지역과 비도시지역인 관, 농, 자를 연결하는 수단입니다. 그런데 이 도시지역에는 차량의 과속 운행을 방지할 목적으로 각종 교통안전시설을 설치하고 그 도로변의 땅은 대지로서 금사라기 땅이죠. 그런데 시골 지역의 경우는 도로변의 땅이 개발 용도가 못 됩니다. 시골 지역에서는 차량의 과속 운행을 방지하기 위한 각종 교통안전시설이 부족하고 가끔 신문방송에서는 차가 도로를 이탈하는 사고를 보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골 지역에서는 도로 경계선으로부터 30m에서 최대 50m 이내 지역을 접도구역으로 지정하고 그곳에는 각종 개발 행위를 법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시골 지역의 도로변의 땅에 저 같은 사람이 집을 짓고 살고 있다고 하면 밤마다 누가 찾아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초인종 눌러주고 찾아오면 참 고마운데요. 차를 끌고 질주합니다. 무섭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시골 지역의 도로변에 접한 땅은 건축물, 공작물 설치를 법으로 제한하고 기껏 농경지로 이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면 저 접도구역은 개발 용도이다, 비개발 용도이다, 비개발 용도이죠. 가끔 우리가 댁에 계실 때 기획부동산으로부터 도로변에 좋은 땅이 나왔다, 한번 봐라, 그런 이야기를 듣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도시지역이라고 하면 괜찮지만 그분들 다 사기시죠? 어디겠습니까? 바로 관농자 주변의 도로변 땅을 말합니다. 개발 용도이다, 비개발 용도이다. 비개발 용도라는 것을 구분해 놓습니다. 그리고 보전산지라고 하면 말 그대로 비개발, 보전. 그래서 산을 유지 보존하기 위한 제도로서 비개발 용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군사기지라고 하면 그 주변 지역에 초고층 건축물을 건축했을 때 간첩들이 참 많이 찾아오겠죠. 그래서 이러한 다섯 곳은 개발 용도가 아니기 때문에 특별건축구역의 지정 대상에서 제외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동그라미 2번에는 특별건축구역의 지정 절차와 관련된 사안들을 기본적으로 서술하게 됩니다. 특별히 중앙건축위원회 심의 절차 거쳐 특별건축구역 등을 지정할 수 있다. 그런 기본적인 취지 살펴보시고 지정고시와 관련된 기본적인 효과에 대해서는 다음 페이지에 나오는 리을번 지정 해제에 관한 사항을 하나 살펴놓습니다.
그러면 특별건축구역을 일정한 지정 절차에 따라 지정했을 때 그와 관련된 제반 효과 중에 해제 가능 사항을 함께 살펴보시는데, 우리 교재 102페이지의 리을번 지정 해제입니다. 국토교통장관은 다음 하나에 해당되는 경우 특별건축구역 전부 또는 일부에 대해 지정을 해제할 수 있다. 1. 지정기간에 요청이 있는 때. 2. 거짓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지정받은 경우. 3. 특별건축구역 지정일부터 5년 이내 특별건축구역 지정 목적에 부합하는 건축물의 착공이 이루어지지 아니한 경우. 4. 특별건축구역 지정 요건을 위반하였으나 지정 불가능한 경우. 그 중에 3과 4에 대해서는 꼭 줄쳐놓고 살펴놓습니다. 우선 네 번째 사항으로서 특별건축구역의 지정 요건에 위반하였으나 그 지정이 불가능한 때에는 특별건축구역 전부 또는 일부를 해제할 수 있다. 우리가 결격사유에 관한 이야기 들어본 적 있으시죠? 만약 주택관리사 시험을 봤을 때 그 자격을 취득할 수 없는 요건을 안고 있다고 하면 내가 아무리 올백 받더라도 자격증 안 나오죠. 그래서 통상적인 경우 요건에 위반하게 되면 바로 해제 또는 취소 사유가 되는데, 특별건축구역 지정 해제 사유와 관련되어서는 구역 지정 요건에 위반하였으나 그 지정이 불가능한 때에만 해제할 수 있다. 이러한 특이한 지문을 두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 이해하실 게 있습니다. 만약 개발 제한 구역인 그린벨트를 특별건축구역으로 지정하기 위해서는 그린벨트를 해제한 때에 특별건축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개발 제한 구역이 해제된다는 소문을 들리게 된다면 종전 토지 가격이 한 10이었을 때 해제된다는 소문, 그리고 해제되는 절차를 거치게 되면 100까지 가격이 뛰어오르고요. 그리고 뭔가 특이한 개발 사업하기 위해 특별건축구역을 지정하게 된다면 좀 더 가격이 오르겠죠. 그런데 해제된 상태에서 구역을 지정하게 된다면 그 지역에 필요한 도로 등의 각종 기반 시설을 설치하게 되었을 때 토지를 강제 수용해야 되는데 그 보상금은 10이 아니라 100을 기준으로 보상해야 될 겁니다. 반면에 특별건축구역인 상태에서, 개발 제한구역인 상태에서 특별건축구역을 지정하게 된다면 해제 절차를 거치지 않기 때문에 종전 토지가격인 10을 기준으로 도로 등을 설치할 수 있거든요. 그러한 공익적인 개념에서 비록 지정 당시에는 특별건축구역의 지정요건을 위반했지만 우선 지정하고 이후에 그 시정이 이루어지게 된다고 하면 특별건축구역으로서 계속적으로 개발사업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특이하게 특별건축구역의 해제 사유에 있어서는 지정 요건에 위반하면 해제한다 라고 하면 바로 틀립니다. 지정 불가능할 때 해제할 수 있다. 그런 구분을 하나 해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해제 사유와 관련되어 구역 지정 이후